안녕하세요. KPGA 코리안투어에서 활약하고 있는 방두환 프로라고 합니다. 제가 스윙에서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손목에 코킹을 좀 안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 그 이유는 아무래도 긴장이 되게 되면은 좀 더 이 몸 따로 손 따로 노는 경우가 많아서 최대한 손을 억제를 한 상태에서 몸의 회전만을 가지고 쳐야 공의 이 좌우 편차가 좀 많이 없어지는 경향이 생기는 것 같아서 저는 최대한 손목을 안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10한 5, 6년 정도 이제 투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아직 그 코리안 투어에서 우승을 못 해봐서 일단 첫 승이 가장 첫 번째 이제 목표고, 대상까지도 받을 수 있으면은 대상까지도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.